되고 있었네. 아, 역시 젊은 게 좋네.
젊은 걸
태화가 검색해서 이제 쓰는 방법을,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조금 이렇게 움직여져도, 이따.
가만히 있네.
그 얘기구나. 지금 짐벌 셀카봉을 개봉했습니다.
움직여봐, 언니.
오, 야, 봐봐, 민채야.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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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그렇게 어지럽진 않잖아.
대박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 고기 굽는 여자 손민채입니다.
야, 지금까지 내가 껐는데 잠깐 지가 껐다고 지금 생색내는 거야?
오늘 고기 굽는 여자.
지금까지 내가 껐거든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보시는 분들이 좀 덜 어지럽겠죠?
오. 고마워. 이 태화한테 선물 받았어요. 짐벌 셀카봉.
저도 받았어요. 커튼.
예쁜 커튼.
예쁜 커튼. 반짝이 커튼.
<laughs> 여기 우리 또 태화 동네 오늘 예쁘게 무슨 촬영하고 태화, 오늘 패션이 아주 노랑노랑하네요.
블랙으로.
아니에요.
나는
아니, 아내가 노랑노랑해요. 네.
차에서 내리는데 태아 고등학생이 내리는 줄 알았어요. 얼마나 이쁜지.
진짜?
오늘 또 교복 같은 옷을 입고 있어갖고 아우 너무 이뻤어요.
응.
감사합니다.
원래 이쁘죠. 우리 영원히 이쁜 우리의 막내. 아, 역시 나는 저기로 해야 돼. 어플로. 아까 그 내가 그 전문가의 카메라에 정말 나 못생겨갖고 난 기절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언니 왜 예뻐요?
아, 정말 태화의 언니로서 예뻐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아까 우리 민채가요, 저를 보자마자 서영아, 너 태화가 너의 얼굴의 반이야 라고 딱 <laughs> 말을 하는데 알고 있거든? <laughs> 네. 진짜 얼굴 조그매. 여러분 TV에서 보는 것보다 진짜 한 10배, 100배.
진짜 조각만 해요. 진짜 조각만 해요.
얼굴이 조망만한데 TV에서는 조금 실물보다는 조금 통통하게 나오는데, 근데 이제 점점 카메라 마사지 받아서 점점 예뻐.
그렇죠.
점점 이제 실물과 가까워지고 있어, 카메라가.
맞아.
야, 너랑 이 민채랑 해서 은정이랑 뭐 먹잖아. 그러면 사람들이 또 댓글에다가 우리 태화 씨도 맛있는 것 좀 같이 먹으세요. <laughs> 막 이러고 내가 게장을 며칠 전에 올렸어. 그랬더니 거기다 우리 태화 씨도 좀 먹여주세요. <laughs>
진짜
항상 이렇게 태화 이게 못 먹을까봐 걱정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먹고 있어요.
예, 우리 지금 너무 맛있는 고기 먹고 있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 해야지.
안녕. 여러분도 잘 드세요.
안녕. 민채도 안녕해요. 이제 아마 이게 카메라가 꺼지면 저한테 고기 구우라고 줄 것 같아요.
안녕.
손민채. 정말 가식적이네요. <laughs> 왜 세로가 돼? 왜 이래? 안녕.
네가 잘못 눌렸지.
평생토록 온 힘 다해 사랑할 내 사람이 그대라서 감사해.
그대여야 하니까 눈물 나게 감사해.